마지막 날까지 날씨가 아주 좋군요.
이거 이제 우에서
뭐예요? 치즈?
흘린 게 있는가 확인해 줬어.
숙소 view는 좋았다, 그치? 여기 park view. 나름 공원. 아, 이게 중요하지. <laughs> 냉장고. 우리는 냉장고를 대여했습니다.
냉장고. 냉장고가
아침에 요 크레딧으로 조식도 매일매일 시켜 먹고 스마트 TV도 되고
일단 가방에 여기 있는 거 넣어라. 위에 거 들고 가서 차 안에서 빼줄게.
이 미니바 꽉 차서 냉장고를 사용할 수 없었습니다. 미니바, 시원하지 않은 미니바.
아니 다 넣어야 돼.
화장실도 매우 넓음. 어메니티는 바이레도.
발로 발로.
Washington 안녕.
박았는데?
누가?
아까.
저것 때문에 차가 앞에 밀렸다. <laughs> 오늘 엄마 나오면 여기 한 바퀴 걷자 우리. 5시에 운전하니까 난 골반이 아프다. 골반. 근데 우리가 펜실베니아 거의 끝자락이더라 이제.
아, 여기가?
좀만 가면 다 뉴욕이야.
아니 뉴욕이 안 왔어?
어. 우리 벤치가 있어서 너 서서 먹었긴 했을 것 같아, 맞지?
그건 어떻게 나는 어나 안 먹어.
감자 바삭하려나?
감자나.
와, 여기 어딘지도 모르는 동네에서 누가 찾아오라고 찾아오라고 해도 못 찾아왔대. 근데 5시간 금방 오지 않았어, 아빠? 와우. 맞죠? 맛은 어때, 아빠?
괜찮네요.
우리 에어비앤비, 우리 베이스 캠프 오늘.
베이스 캠프.
조촐한 저녁. 계란 후라이 6개 써?
응.
계란?
아, 모자라잖아.
왜? 뭐가 모자라긴 또 뭘 모자라노?
내일 먹고 하면.
아이고.
우리 아까 그래 엄마 너 무슨 계란을 샀노? 물을 왜 이리 많이 샀노 한다 했는데. 밤새 다리미질한 우리 엄마 대단스. 아빠 셔츠 빨래가 여기저기 있어요. 넘어가면 조금 더 살고 싶을 수도 있다.
저 시내 어제 나와보니까 만만치 않은 동네 같은데.
왜 만만치 않던데?
응? 인상도 험악하고,
차도 험악하고.
차도 완전 뭐 진짜 사람이 떨어질 정도로 사가 철판 사람 타고 다니고.
Hi. 방은 2개, 여기 방 하나. 지금 비가 와가지고. TV는 이쪽 방에 하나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 숙소 한 이유 하나는 여기 세탁기 건조기가 집에 있어서 세탁을 할 수 있었어요. view는 없음. view는 없지만 비가 완전 많이 오.
강이 보이네. 강이 보이네.
이렇게 입고
저 있는데, 저거 같은데.
저건가 봐.
드디어 이제
캐나다로 갑니다.
캐나다 가네.
캐나다 땅을 밟고 있는 느낌이 어떠시오? 시골 마을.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아요. 와, 우리 일어나서 한 개 아침 먹고 온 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시간이 벌써 점심이야?
완전 주유소 식당,
하는 거야? 문 닫힌 거야?
불은 켜져 있는 것 같은데?
주유소 식당.
소의 천국. 붉은데?
꾸덕한 요거트라.
뭐야? 그죠, 그죠.
왜 이렇게 귀여워.
여보 빨리 와, 빨리 와. 아니 빨리 와봐.
와.
이게 저쪽이 미국인가 봐. 여기가 캐나다인가 봐. 이래갖고 사람들이 이리 걸어가서 저기 가서 보나 봐. 어머!
화장실이야?
여기 욕조, 제 화장실.
아, 모래 담궈가지고 밖에 보라고?
어. 어머.
야, 지금 차 들어가고 저 다리 이렇게 밀리가 있는 거지.
응, 일찍 들어오길 잘했다.
그러네.
나가는 차인가? 나가는 차인 것 같기도 하고.
캐나다 쪽이야.
갑자기 햇빛이 떠가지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기 미국 쪽. 오빠는 왜 안 보인다. 왜 어제 아빠 갔구나.
8달러네.
그니까.
패스.
하루 종일로 할까?
하루 종일 올라갈 것 같잖아.
근데 밤에도 내려갈 수도 있잖아.
밤에?
어.
그제? 길을 만들어 놓고 선택권을 주었어야지.
아. 아.
Oh my God.
야, 됐다.
떴어.
시원하다. 절로 가볼까?
어디?
이쪽으로 좀 가볼까? 가보자, 아빠. 좋아요?
그리고 가방 끌고 가는 나라.
우!
아.
Is also clearly labeled in the storage locker. Life rafts are located at the stern of the boat. In the event of an emergency, Speeds are performed via the medium working falls, which is more popular as a new scooter for rate shape. The height of the American Falls stands
노을이가 떠내려가는데?
60 meters tall,
여기.
75,000 meters wide, 75,000 gallons or 8,800 liters per second.
와, 돌이 가까이서 보니까 잘 보인다, 그치?
그래. 이 물을 맞는데도 이끼가 봐. 아빠 옷이 왜 이래?
Niagara Falls spot for millions of visitors from all over the world each year. Geological studies and the history of Niagara Falls indicate that thousands of years ago, the falls were located 11 kilometers downriver, of 750,000 gallons per second. Natural beauty and power of Niagara Falls.
골골. 재밌었다. 한 번이면 만족. 한 번.
뚜껑 열어라.
파스타.
벌써 따라 이름도 안 되지. 응.
야, 아, 폭립을 내가 반만 했어.
왜?
한 개 또 많을까 봐.
야, 세 명인데.
언제, 어쩔 때는 많다 그러더니.
반만 하면 안 되지. 이 케첩 왜 이리 많아?
뭐 또 있나?
없지? 빵.
좀 씻고, 좀 씻으라고.
좋아서. 짠. 엄마도 커피. 짠.
돼지갈비라.
소 아닐까?
아니지.
저기 아빠 이 칼로 잘라야지.
여기는 돼지보다
명당이네, 우리 집이. 숙소가.
거의 정말
엄마 사과. 아이고 뜨거워라. <laughs> 다 못 먹어가지고 그래. 와, 저 물안개가 엄청 높이까지 올라가 오늘은.
꽂혀 있는 것 같다. 어?
물안개가 옆으로 안 퍼지고 오늘은 위로 올라가.
올라가자. 바람이 안 부니까 쭉 올라.
신발 말리는 중. 잘 마르겠다 오늘. 와, 물이 거의 그 핵폭탄 버섯처럼 올라가.
아니 여기 딱 있는데 이게 물이 나는 저기서 물이 지금 싹 내려오는데 중간중간 돌에서 이게 폭포처럼 막 이렇게 합쳐지는 거 있잖아.
응, 응.
저기 난 더 멋있다.
아, 말라, 말라, 진짜. 맞아, 이게 좀, 이게 막, 얘는 이런 포도가 거의 내가
찌다.
가을이
아무래도 북쪽이라 그러지 않을까? 아, 너무 여유롭다. 이 동네 좋다, 맞지? 폭포도 좋고, 햇빛도 좋고,
진짜 여유롭네. 원래 촌은 여유롭다. 시골보다, 시골이.
햇빛은 따뜻하고, 바람은 시원하고, 하늘은 맑고, 천국이다, 맞지, 엄마?
But this one do. So that's what it is.
엄마는 별로?
Yeah. I mean, it's sparkling. That's why.
괜찮아.
All right, ready to go in?
영하 10도. 아이스 와인. 사러 돌아오겠습니다. 아이스 와인. 와. 와. 제군들. So cool. 와. 거의 냉장고 안이 아니야? 한국에 관심 있는 것 같더라. 안녕하세요 하는 거 보니까 맞지?
자, 뭐, 한국말 좀 하네.
케이팝 뭐 하면서.
포도밭 마이바슈?
포도밭이 너무 크다.
이거는 좀 작구만. 아까 슈퍼 사고 나 맞지 그거 다 치고 다녀.
어머, 마차도 있어.
Calamari.
진짜 오징어 냄새야.
야, 사진 찍어야 되는데 이 연어가
다 놓쳐보자.
너무 늦게 일어났어요. 벌써 10시. 맥주 안 마신다더니!
네가 묵고 있는데
<laughs> 라면이랑 먹으면 맛있어. 우리 낮잠 한 4시간 잤나?
한 2시간? 한 2시간 정도 하지.
아닌데, 한 4시 반쯤 잤는데 일어나니까 9시던데?
4시 반에 잤다.
일어나니까 9시던데?
니는 안 되지 않네. 다 찍어서.
맑았지만 view가 너무 좋았다.
날씨 너무 좋다. 아침 산책. 근데 그 트램을 안 타도 내려가는 길이 있긴 한데 좀 많이 돌아야 된다, 맞죠?
<laughs> 많이 도네요.
그러네요. 수고. 아빠, 나도 찍어줘. 나온다, 나온다. 엄마 앞에, 엄마 앞에. 아니, 이 길도 사진에 남겨놔야지. 나중에 영상에 보면 또 이제 추억이 되잖아. 여기 너무 평화롭다, 엄마.
다들 바쁘다더니
구름이 하나도 없어.
취미까지 완벽히 해. 나만 너무 게으르게 사는 걸까? 억지로 뭐라도 써내네. 한참 고민하다 적어낸 글 골라낸 사진, 이게 진짜 나야 아님 내가 되고 싶은 나일까?
워터파크 같다, 워터파크.
너무 뻔하고 시시한 이야기, 매번 달라질 것 없는 내 얘기, 행복한 모습들 가득한 feed 그 안에.